아이 못 낳는다고 이혼당했는데 몇 년 뒤 상상도 못한 일이. 결혼 일 년까지는 행복했습니다. 하지만 아이가 안 생기자 시댁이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. 시어머니는 저를 허수아비라고 부르며 애도 못 낳는 여자가 뭐하러 우리 집에 있냐며 매일 폭언했습니다. 시아버지도 씨가 마른 땅에 물 줘봤자 소용없다고 했고요. 결국 남편은 오 년 만에 이혼을 요구했습니다. 저 때문에 집안대가 끊어진다며 짐을 싸라고 하더군요. 쫓겨나듯 집을 나왔습니다. 이 년 후 새로 만난 남편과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어요. 어느 날 마트에서 전 시댁 식구들과 마주쳤습니다. 시어머니가 제 아들을 보고 누구 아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지금 남편과 제 사이의 아이라고 했더니 시어머니 얼굴이 새파래졌습니다. 그때 전 남편이 나타났는데 아직도 혼자더라고요. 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진짜 허수아비는 누구였을까요?
시어머니는 할 말을 잃고 그 자리에서 도망가듯 사라졌습니다. 통쾌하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